김하연, 김하연.
같이. 하연아, 하연아, 아빠. 아빠, 사진. <laughs> 얘는 카메라만 대면 애가 굳어.
야.
인민군이 돼?
아니, 왜 그래?
<laughs> 좀, 아니, 좀 서봐. 하연아, 너 근데 머리가 왜 이렇게 됐어? 긁었니?
아니?
얘, 얘 돈데크만 아니냐?
어, 주, 주전자.
어, 돈데크만이잖아.
어.
<laughs>
돈대 길이 길이.
가자.
올라가시면
어, 강원도민 확인한다, 저거. 네.
지금 좀 갖고 왔어?
나 있지? 봐봐, 이거 뭐 떨어졌는데?
응. 어, 저희 거 아닌데, 그건? 야, 어디가?
이거, 이거 아, 아이언맨인가? 야, 야, 헐크, 헐크, 헐크. 얘는 뭐였지?
왜 타노스?
아, 아, 맞네, 맞네, 맞네. 야, 하연아, 타노스나 헐크 앞에 서봐. 앞에 서봐. 아, 헐크 좋아? 그래. 이렇게, 헐크처럼. <laughs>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왜 포즈 안 취해? 아, 진짜 재미없네. <laughs>
소연, 잠깐 서봐. 소연아, 아가, 하나, 둘, 소연아. 엄마 보세요. 소연.
저는 오직 딴 거에만 관심이.
<laughs>
여기서 봐. 하나, 둘, 셋. 됐어.
소연아, 이리 와. 소연아.
야, 어디가?
예쁘다.
우와, 이거 뭐냐, 이거? 어우, 헷갈려. 어우.
아, 근데 어지러운데?
어지럽다, 진짜. <laughs> 엄청 어지럽다.
아, 야, 나 어떡하냐?
와.
나 지금 가뜩이나 잠 못 자서 어지러워 죽겠는데. 슈퍼마리오다.
야. <laughs> 좋았어.
야, 소연이.
야, 소인이 어디 갔어?
여기, 여기 거울 보면서 보고 있어.
이거 만지면 안 돼.
김서.
거의 밟으면 안 돼, 이거.
어.
야, 일로, 일로, 야, 어디로 나가는 거야? 여기.
오늘은 내가 뻔했어.
일로, 일로.
아이언맨이 조각이 나버렸어요. <laughs> 팔이 없어.
팔 어디 갔어?
네가 뜯어갔지.
아, 내가 뜯어봤어.
아, 포즈 취해봐.
<laughs> 깔다 이렇게. 이렇게.
아니, 여기 있잖아. 여기 이제 발 모양 보이지?
어.
어. 이거처럼 말해. 손.
아니지, 반, 반대, 어. 아이고, 잘한다. 예쁘다.
<laughs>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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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르.
토르다, 토르.
엄마, 여기 이거 만든 사람 아이언맨 팬인가 봐. 아이언맨 진짜 많아.
그래, 다른 거 없어. 아이언맨 유, 유난히 많네? 이건 뭐야?
어, 야, 이거.
이건 처음 보는 것 같은데?
얘 검은이 이런 건 알지 않아?
뭔지 모르겠어.
몰라, 얘?
야, 나도 아는 막 감탄하고 있어, 봐봐.
어? 텔레토비다.
텔레토비 보라돌이.
보라돌이, 뚜비, 나나. 오. <laughs> 어, 엘오엘이다. 너도 엘오엘 그때 있지 않았나? 요, 요런 거, 그지? 그지? 요런 인형 하나 있었잖아. 그때 이마트에서 하나 샀잖아.
뭐야, 이거?
여기 우란이 있어.
원숭이야? 고릴라야? 침팬지인가?
알아도 우랑우탄.
아우, 야, 원숭이, 고릴라, 오랑우탄, 뭐, 킹콩 많아갖고, 어, 깜짝이야. <laughs> 야, 아니, 이게 이렇게 했는데 갑자기 뒤에 숨어있던 손이 싹 튀어나와. 깜짝 놀랐어. 슈.
와, 손오공이다. 손오공, 손오공.
손오공?
어, 드래곤볼. 이거, 이거.
손오공.
에네르기 파 하면은 여기서 뭐가 슉 나와, 손에서. <laughs> 야, 옛날에 드래곤볼 만화책 진짜 재밌게 봤는데, 와. 어, 쿵푸 팬더다. 쿵푸 팬더. 쿵푸 팬더밖에 모르겠다, 근데. 나머지 캐릭터들은 모르겠다.
어, 알아도 이거 알았는데.
난 몰라. 쿵푸 팬더밖에 몰라. 드래곤볼만 다 알지요.
아, 잠깐만.
손오.
이거 언니가 자주 보는 하이큐처럼 생겼어.
하이큐?
어. 하이큐.
어, 요즘 것도 있는 건가?
우와, 야, 나왔다.
뭐? 우와, 귀멸의 칼날이다.
귀멸의 칼날. 그럼 저게 하이큐가 맞나 보다, 그지?
저 학교 아니야, 쟤.
어?
저 그거야.
제니츠! 탄지로! 기요! 네즈코! 아카자!
어, 아카로마? 어, 슬램덩크다. 농구, 농구.
아, 아, 여러분, 여기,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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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그거잖아, 그거, 그거.
뭐?
그거. 귀멸, 그지?
탄지로.
그러니까, 맞지?
응. 왜 네즈코?
메주코?
아니, 그, 아니, 매, 매, 매즈, 네즈코.
메주? 메주코? 아,
어, 그리고 얘가 아카자였거든?
나는 나머지는 몰라. 얘하고, 얘, 뭐, 뭐 물고 댕기는 애. 얘하고, 그 다음에 무슨 멧돼지인가?
어.
어, 그거하고 세 개 알아.
아, 뭐, 원피스인가? 원피스다. 오빠, 여기 원피스도 있어. 우와. 엄마, 이거 봐.
어, 저거 그거잖아. 그 뭐니? 아, 미니언즈. 어. 이건 뭐지? 야, 내가 요새 진짜 만화를 모르, 애니를 모르긴 몰라. 원피스인가?
여기 좀 봐.
이거 원피스지?
어.
여기 좀 봐요. 여기 좀
말어 안 힘들어. 어떤 거?
어,
어, 그럼.
어, 잘 들어. 아이고, 아이고, 아니야, 말어. 나 이거 이거 따라간다.
이게 인형이 막 이러면서 움직여.
어, 진짜 움직여?
움직이잖아. 아니 근데 움직이는 게 되게 무섭게 움직이지 않아? <laughs> 그치 그치.
엄마 이거
아 그러니까 아니 별 생각 없이 이렇게 있다 갑자기 움직여서 깜짝 놀랐다.
저주받은 인형.
이거 집에, 집에 있었던 거 아니냐, 저거?
아 이렇게 무서운 건 없었어. 어, 저 앞에 앉아야 되겠다. 너가 거기 혼자 앉아.
김하연! 김하연!
여기서 찍으면 딱 이쁘겠다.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여기 무서워, 무서워. 어, 자, 자, 자. 어, 됐어, 됐어. 무서운가 봐. 이게, 이게 뭔가 같은 패턴이 이렇게 있는 게.
가자. 어, 뭐야, 여기? 어.
이건 뭐야?
여기 앉아봐.
거기 앉는 거래, 거기 의자에. 그럼 뭔데?
인형인 척.
아, 인형인 척이야? 인형인 척이래. 빨리 찍어. <laughs> 인형인 척이 아니라 그냥 죽은 거 같은데. <laughs> 야, 저기 지나갈 때 소리가 약간
아,
뭐야?
어, 진짜 움직일 수 있는 것 같은데?
어.
움직이지냐?
안 움직이는데? 인형은 그대로 있는데 저 위에만 움직이고.
어, 날개 움직인다.
아, 날개만 움직이네.
다리. 다리도 움직이는데? 아, 이건 전등이 움직이는 팔도 움직이는데?
어, 그러네.
저기 괴물 있다, 괴물.
야, 이거 만지지 마.
피노키오. 형아, 피노키오.
앉아봐.
조각식 인형 피노키오.
이거 올려.
무섭대. 그래서 아까 저기 지나올 때 막 난리 쳐갖고 이거 내, 봐봐. 내리래, 지가. 이거 무서운가 봐.
어, 움직여.
그러네.
그래서 가자.
얘가 이게 무서운가 봐, 분위기가. 왜 다 목 매달아 있니?
엄마, 여기 귀여운 곰인형 있어.
여기 테디, 테디베어니?
아니? 앉아봐.
이거 그거네, 관절 인형.
반짝이냐?
야, 여길 봐야지. 자꾸 어딜 봐. 땅바닥만 보냐? 아, 참.
반짝이 인형.
얘는 왜 이렇게 못생겼지? 인형이?
아,
와, 역시 우리나라 인형이 이쁘다니까.
야, 여길 봐야지.
같이 이렇게 마차에 앉아서 찍을 수 있으면 얼마나 좋나, 이런 걸.
야, 눈을, 눈을 여길 보라고. 뭐, 얘, 얘 못 봐? 야, 눈을 못 봐?
<laughs> 카메라가 너 잡아먹니?
하나, 둘, 셋.
애기 때는 사진 진짜 이쁘게 잘 찍었는데 왜 이렇게 카메라를 똑바로 못 보지? 우리 딸? 이런 거 좋아. 이거 재즈 음악 나오는 인형이야. 이거 틀어놓으면. 나 이런 게 참 좋은데 우리 집은 이런 걸 놓을 데가 없다.
어, 이, 야, 입이 움직인다.
어차피 놓아도 소연이가 건드려만.
그니까 이게 오르골 같은 거야. 이렇게 움직이면서 돌면서 움직이면서 음악이 나와.
엄마, 근데 얘네들은 왜 연주 안 해?
얘네도 원래 해, 다. 얘는 지금 운전, 예, 연주하고 있네. 이렇게 세트로 딱 들여놓으면 지들이 막 연주하면서 계속 움직여. 그래서 저거 진짜 갖고 싶었는데 놓을 데가 없어서.
나 만약에 여기 오르간 만약에.
야, 곰돌이다.
Teddy bear, 테디베어다, 테디베어.
엄마, 여기, 여기는 소연이 좋아할 것 같은데?
Teddy bear.
효인아, 테디베어. 아우, 내리래. <laughs>
하나, 둘, 셋.
아우, 야, 되게 착하게 생겼다, 눈빛이. <laughs> 어, 이 곰 너무 이쁘게 생겼는데, 눈이? 눈을 찍어야 돼, 눈을. 저 곰은 눈이 나와야 돼.
하나, 둘, 셋.
봐봐, 눈이 너무 착하게 생겼지? <laughs>
테디베어 주면 소윤이 좋아할 것 같아.
얘가 저 아까 전에 거기서부터 엄청 무서워하더라니까.
빨리 앉아봐, 빨리.
앉아, 앉아.
어디?
그거 있잖아. 그, 너 혼자 의자 저기 끝에 앉고 우리 이렇게 지나오던 그, 그 길.
아,
그 길에서 얘가 무서워하더라고.
아, 여기 전기자동차 있어.
카메라 좀 보라고. 땅바닥만 보지 말고.
여기는 엄마 여기
야, 이거 궁에서 나왔던 그 테디베어인데, 이거.
엄마 여기 못생긴 인형 되게.
어, 못난이, 못난이 인형이야. 못생긴 인형이 아니라. 아, 야, 진짜, 와.
진짜 애기 같은데?
소윤이 애기 때 생각나지 않아? 그지? 아니, 피부까지 진짜 완전 애기 피부인데? 갓 태어난 애기, 신생아 피부? 아, 진짜 신기하게 만들어놨다.
여기 애기 용품도 있어.
이게 끝인가 본데? 야, 이거 옛 <laughs> 칠성사이다. <laughs> 코카콜라. 어머, 새우깡, 새우깡.
새우깡?
어, 새우깡이 옛날엔 이런 봉지였어.
아니, 여기 옆에 또 있는데?
네? 하긴 아까 내려가는 계단도 있다고 했어. 여기 잠깐 앉아서 쉬는 공간인가 보다. 어, 버스가 있는 거. 야, 여기도 사진 찍는 거네? 의자 있잖아. 토, 야, 이거 토리, 토리. 햄토리 아니야? 이거 아니, 뭐지? 야, 찍어줘! 일로 와, 그만. 손가락을 이렇게 대라고.
손가락 이렇게 대, 저 포스터 보이지? 뒤에 포스터.
어, 손가락 이렇게. 손가락을 대는 거야. 어. 그게 인사야. 이티랑 인사하는 거.
야, 여기 봐야지. 카메라 봐.
이티.
됐어.
이게 왜 인사하는 법이야?
이티. 외, 외계인하고 인사한 거.
나는 외계인이 아닌데.
제가 외계인이야. <laughs> 얘는 뭐니?
빨리 앉아, 빨리 앉아.
얘는 뭐지? 얘는 그거잖아. 미술. 그러니까 미술.
고.
<laughs> 팔이 짧아. <laughs> 야, 팔 빠지겠다. <laughs>
아.
이건 인형하고 전혀 상관이 없는데?
우와, 야, 이거 엄청, 우와.
우와.
우와!
야, 이런 인형의 집 있으면 집에서 진짜 한참 갖고 놀겠다, 그지?
여기 서봐. 어딜 봐.
카메라 좀 봐. 왜 이렇게 어색해? 인형의 집.
인형의 집.
어릴 때 엄마 인형의 집 진짜 갖고 싶어 했었는데.